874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수동 로또지 해가지고 왔습니다. 뭐 안 해드리기도 그렇고, 뭐 제야 로또지 잘 올리시는 분들 많은데, 뭐 이제는 꿈으로 하는 제가 이제는 올려드리는 것도 사실 많이 부끄럽군요. 긴 것이 뭐 없나, 잘 숫자 보이시나 모르겠네요. 사진도 뭐 제대로 찍힌 것 같지 않고. 2, 2, 4, 3, 2, 3, 7, 4, 2, 4, 5, 5, 15, 2, 4, 3, 7, 4, 2, 4, 5, 6, 16, 2, 4, 3, 7, 4, 2, 4, 5, 7, 17, 2, 4, 3, 7, 4, 2, 4, 5, 19, 2, 4, 2, 9, 3, 7, 4, 2, 4, 5. 오른쪽 내수 걸고 두 수씩 했습니다. 저는 뭐 잘 2월수가 안 보이는 것 같아 갖고 2월수 조합을 하려다가 뭐 2월수 조합수는 빼고 그냥 두 수 그냥 걸어 봤습니다. 이제 오른쪽 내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내수 왜 이렇게 긴 것이 없다냐? 아, 여기 있구나. 자, 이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화면이 흐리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. 그러니까 여기 내수로 보면 되겠네요. 2, 4, 3, 7, 4, 2, 4, 5, 2, 4, 3, 7, 4, 2, 4, 5 이렇게 됐죠. 그죠? 2, 4하고 4, 2하고 동형수를 넣었습니다. 뭐 특별하게 뭐 동형수 꿈을 꿨다든가 그런 건 아니지만 2, 4하고 4, 2를 넣었어요. 2, 4는 뭐 술병 얘기 있고 이사장님 본 거 있고, 그래서 24를 넣고, 그 다음에 42는 좀 사각 그 과자 곽이 좀 뜯어져 좀 뭐 이상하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. 또 제가 뭐 캐스 안에 그 바나나를 봤다고 했죠. 그 열대 과일도 뭐 42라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24와 42가 자연스럽게 동형수 조합이 됐고요. 그래서 기본수로 밀어버렸습니다. 그 다음에 37, 7구수를 뭔가를 좀 찾아야 되겠는데, 뭐 확연하게 뭘 해야 될까 뭐 잘 할 수 없고요. 그냥 37, 뭐 소파에 얹은 뭐 천 종류 뭐 요 정도 해가지고 7구수 중에서 하나 했습니다.
그 다음에 45는 뭐 로또 꿈이나 뭐 이런 거 꾼 건 아니고, 조금 전에 올려드린 영상 속에 보면은 그 뭐 큰형님께서 뭐 아승지에 가 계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죠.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그 높은 수, 더 이상 로또지에서 갈 수 없는 수 45를 기본수로 밀었습니다. 뭐 칠판에 뭐 황색, 황색 그래가지고도 뭐 되겠지만 여러 가지 하면 너무 강조하는 수가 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것이 이제 동일끝수 조합을 한 거예요. 2와 32, 5와 15, 6과 16, 7과 17, 19와 29. 그러니까 뭐 특별하게 한 건 없고, 동일끝수 조합을 했습니다. 나중엔 각 번대 뭐 삼수 조합을 해보든가, 뭐 이런 식의 조합 또 뭐 해보겠죠. 지금 현재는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. 또 연번 강렬하게 보이는 게 또 나타나면은 연번 조합 위주로 또 해보고 뭐 그 정도 이렇게 해볼까 합니다. 이는 뭐 어머니도 뵀지만은 그 어머니 수는 여기도 있습니다만은 프로필 수, 이는 이제 뭐 동남아인 뭐 둘 뭐 이런 거 보고, 그 다음에 32, 31호는 뭐 있나? 아유, 잘 기억이 나지 않네요. 얼굴이 뭐 이상하다 했나? 뭐였나? 뭐 그래 32였었고, 아, 기억이 안 나. 죄송합니다. 이거. 아, 이렇게 기억이 안 나갖고 꼬라지가 되겠나? 5는 2월수에 해당하고 제 프로필에 해당하고 소주병 5병 산 얘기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15는 이제 경운기 15로 풀어야 되는지 29로 풀어야 되는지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돼 가지고 여기도 15를 걸고 29를 걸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경운기 얘기 나오고 뭐 오줌 누는 얘기 나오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6과 16, 뭐 6, 그 뭐 화단 얘기가 살짝 있었나? 뭐 어쨌든 로또 제약 연관해 갖고 6 넣고 아침인가 뭔가. 그 다음에 16은 이제 제가 이제 도서관 이제 갔던 거 있죠. 책하고 연관해 갖고 16을 넣었습니다. 그러니까 6을 뭐 자연스럽게 그렇게 이제 돈끝으로 넣은 거죠.
그 다음에 7, 17 하는 건 그냥 뭐 특별하게 뭐 나온 건 없지만 첫 꿈부터 너무 흰색을 꾸었기 때문에요. 그래서 흰색 상징수로 7, 또 뭐 벽이 하얗다, 뭐 17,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 봤습니다. 그냥 끝으로 한번 해본 거예요. 그 다음에 19와 29, 그래서 뭐 아까 이제 연탄 뭐 불 확실하고 확확 피면 뭐 33이라고 하는데 저는 뭐 자신이 없다 2월수 그랬죠. 그래서 그냥 연탄 상징하는 거 19, 가게 상징하는 거 19, 그 다음에 29는 아까 15와 연관해 가지고 그 경운기하고 연관해서 29를 조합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로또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